저는 남수단 2번, 그리고 시에라리온, 카메룬, 최근에 방글라데시까지 총 5번의 구호활동을 하였습니다. 구호활동가로서 살면서 내 삶이 가치 있다라고 많이 느꼈었기 때문에 제 삶의 가치라고 생각합니다. 안녕하세요. 국경없는의사회 구호활동가 송경아입니다. 간호사이기 때문에 주로 간호활동 매니저로 활동을 하였고요. 국경없는의사회가 운영하는 병원들, 현지 간호사 교육하고 관리하고 운영하는 업무를 맡았습니다. 가장 큰 계기는 제가 20살 때 떠난 인도 배낭여행이었던 것 같습니다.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까? 이런 고민들이 많았던 시기였는데 인도 길거리에 있는 이제 나병 환자들이나 제대로 치료를 받지 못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이 사람들은 왜 치료를 받지 못하고 길거리에 있을까? 이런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된다면 내 삶이 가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간호사로서 역량을 제대로 키워서 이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다, 이렇게 다짐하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. 첫 미션이 제일 떠오르는 것 같은데, 말라리아 환자 수가 너무 급격하게 늘어나서 제일 심각한 환자들을 제일 빠르게 치료하기 위해서 응급실을 만들게 되었는데, 제가 교육했던 triage 그 시스템에 대해서 그 현지 직원들도 잘 따라주고 심각한 환자들이 왔을 때 저희가 응급처치를 발빠르게 잘 처리를 할 수 있게 되었고, 말라리아 같은 경우에는 환자들이 드라마틱하게 좋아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한 3번의 주사면은 혼수 상태였던 환자들도 밥을 먹을 정도로 되거든요. 그런 모습들을 봤을 때 굉장히 뿌듯했던 것 같아요. 아무도 안 가는 데를 간다는 겁니다. <laughs> 다른 NGO 단체들이 저희가 활동하는 지역에 들어온다? 그러면 저희는 이제 나갈 채비를 합니다. <laughs> 다른 NGO 단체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되니까 저희 국경없는의사회는 정말 소외되고 치료가 필요한 곳에 간다는 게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후원자분들이 내주신 후원금은 환자 치료, 의약품 구매, 현지 인력 교육, 병원 짓기, 환자 치료에 필요한 모든 활동에 지원이 됩니다. 환자가 있는 곳으로 함께 갑니다.